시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달력을 보니 시월도 벌써 마무리를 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너무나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선 큐티 가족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날씨도 추워지고 답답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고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창세기 삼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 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요셉은 야곱의 아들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열두 아들 중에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 아들이었죠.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은 요셉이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애굽에게 노예로 팔려가, 팔려가게 됩니다. 애굽에서 힘든 노예 생활 중에도 성실하게 살아서 이제 살만하니까 여주인의 음모에 빠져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감옥에서 또 열심히 잘하여 애굽의 전직 장관을 잘 모시게 되어 석방될 기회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덕을 보았던 장관은 석방된 뒤에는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죠. 이렇게 요셉의 인생을 살펴보면 배신당하고 모함당하고 잊혀지고 노예생활, 감옥생활, 인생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아픔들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을 성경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은요, 성경이 요셉의 생애를 기록하면서 가장 강조한 단어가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것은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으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형통이란 단어는 번영하다, 번성하다, 발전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이죠. 그래서 이 단어를 현대역에서는 성공하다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사람이었기에 노예로 팔려갔지만 성공했다는 말씀입니다. 노예가 번성하고 발전하려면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노예 신분을 벗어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노예 신분을 벗어난 것이 아니라 노예보다 더 지독한 죄수 신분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게 창세기 삼십구 장의 내용이죠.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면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야 할 것 같은데 성경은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수가 됩니다. 그렇게 죄수가 된 요셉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형통한 자가 되게 했다는 것이 오늘 읽은 성경 본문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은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감옥으로 떨어진 요셉이 감옥에서 형통하고 번성하였다고 성경이 기록하였는데 감옥의 죄수가 형통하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죄수 누명을 벗겨주고 감옥에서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창세기를 계속해서 읽어보면 감옥에서 은혜를 입은 요셉은 누명을 벗고 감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 감옥 생활을 더하게 되죠. 요셉의 덕을 본 장관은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게 창세기 요셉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요셉은 노예 생활, 감옥 생활 조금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고생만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인생의 억울함, 고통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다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억울함, 고통을 다 당했지만 그 인생의 억울함, 고통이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들이 요셉을 넘어지게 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 고통들이 요셉을 어두운 인간으로 만들지 않았다는 말이죠. 보통 고통이 많은 인생, 한이 많은 인생의 특징은 인간이 매사에 부정적인 인간, 모든 권위에 반항적인 인간, 모든 것을 저주하기만 하는 인간이 되어버려서 밝은 인간미는 하나도 없는 그런 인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기 힘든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건드리기만 하면 터져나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사랑할 줄도 모르고 사랑받을 줄도 모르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도 없고 고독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가정을 이루어도 아내에게 자상한 남편이 될 수 없습니다. 자녀들에게도 좋은 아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불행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답답한 인생, 고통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이 많은 인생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들 말합니다. 그런데 창세기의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인생의 아픔들에 불구하고 억울함의 노예로 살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모든 억울함 속에서도 밝은 모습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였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런 인생의 아픔들을 결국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발탁되는 재료가 되게 하였다는 점이죠. 즉 요셉은 그동안 당한 고생들 덕분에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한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인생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하나님을 믿으면 인생의 고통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고통을 다 당하지만 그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하여 그 고통이 다 감사의 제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죄를 멀리하며 살아가려고 하면 오히려 사람들의 시기 질투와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죄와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선을 행하는 자는 결국 승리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 전쟁을 감당해야 하는 우리들의 삶에 시련과 고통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인내하며 시험을 이기면 그 모든 것이 복을 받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요셉처럼 고난 중에도 신실함으로 영육간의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어떤 평가를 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주님을 믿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요셉과 함께 하셔서 결국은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큐티 가족들의 삶의 자리에도 동일하게 임하여 주옵시고 형통의 복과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